어, 오늘은 로월드소프트에서 외주를 해야 되는 이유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떤 경쟁력이 있는가? 어, 일단 저는 음, 에스아이를 많이 했어요. 다양한 솔루션을 만들면서, 물론 그때 수요가 많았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온 것 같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는 모두가 창업을 해야 되는 시대로 와버렸어요. 근데 임계점을 어, 뚫기는 다들 어렵고, 그리고 공통된 작업이 대부분이거든요. 모든 작업은 대부분 웹에서 돼야 되고, 음, 응용 프로그램까지 되면 좋고, 맥이나 윈도우, 그리고 앱까지 되면 좋죠. 근데 대다수는 이제 웹 개발이 많죠. 에이더블유에스에 올린다는 것 자체가 어, 거의 다 웹 기반으로 해서 가는 거니까. 그 다음에 웹이 또 제일 좋긴 하죠. 그 라우, route가 있으니까 주소 체제로 이게 들어갈 수가 있어가지고. 그런데 결국은 그 소비자에게 우리가 소프트웨어를 써보면은 결국 설치형 응용 프로그램을 다 하게 되어 있어요. 좀 규모가 커지면은 어, 슬랙도 그렇고 뭐 피그마도 그렇고, 또 얘네들이 다 Electron으로 되어 있거든요. 순수 native로 안 되어 있고. 물론 이제 이 순수 native 응용 프로그램 기술에 대해서는 이제 기술적으로 쭉 다음에 한번 얘기를 하고요. 사실 아까 이 얘기했다가 주제를 <laughs> 바꿨어요. 너무 기술적인 얘기가 돼가지고. 어, 그래서 우리가 하고 있는 거는 사실 제가 한 어, single page application이 나오면서 제가 어, 그 하나의 빅데이터 솔루션 만드는 그 에이더블유에스 같은 걸 만드는 클라우드 시스템에 참여를 하면서 Angular 피엘로, front 피엘로 참여하면서 이제 처음 시작했었거든요. 그게 거의 십 년 다 됐어요. 생각해보면 시간이 너무 빠른데 뭐 팔 년에서 십 년 사이인 것 같아요. 시간이 순식간인 게 너무 놀랍고요. 그 사이에 이제 Electron 가지고 응용 프로그램도 많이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 기반으로 이제 시티은행 리전 팀이래 가지고 그 싱가포르에 있는 팀하고 오디세이 엔진이라는 걸 같이 만들었어요. 그래서 iOS 안드로이드의 이 Angular front를 가지고 이제 어, native 성능으로 이제 은행 앱을 만드는 거를 작업을 했었죠. 그때도 이제 그때는 제가 공통 잡았었거든요. architect였고. 예, 그러면서 이제 그 single page application하고 어 이제 native 오에스 레벨하고 연결을 하는 작업들을 많이 했었어요. 어, 지금 React나 Vue나 이런 것들 인기인데 왜 인기냐면은 사실 이거를 웹에서만 쓰기에는 인기 그렇게 막 좋진 않아요. 왜냐면 어, 정보성, 그냥 디스플레이형으로 어떤 작업을 하는 거는 그냥 그거는 뭐 피에이치피로 하든 제이에스피로 하든 그다음에 뭐 server side rendering이라면은 어차피 서버에 분산 처리를 하는 거니까. 근데 single page application의 장점은 이 소스 자체가 어 이제 사, 사용자 쪽에서, 클라이언트 쪽에서 다 리소스를 쓴다는 거거든요. 그럼 누가 이 클라이, 클라이언트 리소스를 쓰게 해주냐고 하면은 이 Chromium이라는 오에스예요.
그러면 이게 얼마나 장점이 있냐면은 이 서버 비용을 엄청나게 아낄 수가 있는 거죠. 어, 예를 들면 제 아는 팀도 지금 그 영상 에이아이로 영상 만드는 걸 하는데 어, 그 응용 프로그램을 만드는 경험이 잘 없다 보니까 웹에서 응용, 그 영상 만드는 작업을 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러면 그 영상 이제 포맷으로 만드는 기술을 서버 자원을 쓰게 되면은 이제 동접자 조금만 많아도 수천만 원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런 걸 모르고 이제 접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사용자 리소스를 써야 되거든요. 결국은 그 서버 리소스를 많이 쓰는 시스템들은 다 사용자 리소스를 쓰게끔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또 single page, single page application이 웹 주소로 해서 웹에서 열린다 하더라도 사용자 리소스를 쓰게 돼 있습니다. 이게 server side rendering이 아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웹에서 포토샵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어, 만들 수 있게 된 거죠. 그게 아니라면 이 서버 비용을 감당을 할 수가 없어요. 어, 그리고 사실 이런 걸 안다고 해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architect로 또 큰 프로젝트에서 이런 것들을 다 이기종 오에스들과 디바이스들을 다 제어를 했기 때문에 이런 경험이 좀 쌓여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시행착오 없이 좀 저렴하게 해줄 수 있다. 우리 그 외주의 장점은 두 가지인데 어, 첫 번째로는 멀티 디바이스라는 거예요. 하나의 디바이스 웹 비용만 가지고 응용 프로그램하고 앱까지 다 만들어준다. 비용을 더 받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더 싸, 싸죠, 우리 쪽은. 그 다음에 on device 에이아이 서빙하는 기술을 또 제공해준다. 어, 이 두 가지가 사실은 우리 로월드소프트 외주 개발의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두 가지 다 익히는 데는 오래 걸렸습니다. 많은 프로젝트의 시행착오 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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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어, 이런 형태로 서비스를 할 수 있게 된 거고, 대다수의 시스템들이 이제 앞으로 그 스타트업이나 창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 형태의 프레임워크를 필요할 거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 형태로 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뭐 우리가 점점 구축해 나가겠지만 우리 자체적으로 솔루션 많이 만들고 있거든요. 결국은 우리 서버 비용이 문제예요. 서버 비용. 그래서 트래픽이 몰렸을 때 그 서버 비용을 분산 처리하는 거. 그 다음에 검색 엔진이나 로그 파일들이나 이런 것들을 모니터링 할 수 있게끔 어, 하는 부분들, 데이터베이스를 쓰는 부분. 그래서 이거는 사실 저희가 이제 자체 디비를 만들고 있어요. 이거는 자체 디비가 완성되면 일단 우리 commerce나 사용자가 많이 들어오는 서비스부터 적용을 하고 이제 이것도 상품화 시킬 거거든요. 근데 사실상 어, 이 디비라는 게 사실 돈을 가장 많이 버는 시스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희도 어, 계속 우리가 생존할 수 있고 지속할 수만 있다면 엄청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 것 같고, 어, 관계형 디비랑 그 다음에 in-memory랑 그래프 디비랑 이런 그 다음에 벡터 디비 이 장점을 합쳐서 저희가 어, 클라이언트 리소스를 쓰고 부분적으로는 암호화할 것들만 이제 뭐 WebAssembly나 이렇게 컴파일 시켜서 할 거라서 아마 비용이 엄청 줄 거예요. 서버에다 모든 그 정보를 다 갖다 두지도 않을 거고. 그래서 이걸 좀 분산해서 처리를 할 것이다. 그래서 비용이 많이 줄게 될 건데 이건 어차피 어, 저희가 로월드소프트에서 자체적으로 설계하고 있는 거여서 어, 그 다음에 on-device 우리가 엘엘엠을 서빙하는 그 제품을 만드는 것도 이 그 안에는 벡터 디비라는 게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엘엘엠이라는 게 우리가 TensorFlow 제이에스로 행렬 처리를 해주는 것 자체가 어, 결국은 이 디비까지 끌고 들어간다는 거거든요, 클라이언트에다가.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우리가 어, 클라이언트까지 이제 그 학습된 음, 음, 추론 엔진만 쓸 수 있는 부분을 분리를 시켜서 어, 클라이언트에 넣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사실 에이아이가 생태계가 이제 만들어지면서 이제 발견된 거고, 디비의 발전을 저는 이십 년간 계속 발, 봐왔고 디비가 얼마나 중요한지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도 도전을 하는 거고, 저희가 또 완성하면 서버 비용을 저희가 엄청나게 절감할 수가 있어요. 서버 비용만 절감할 수 있으면 뭐 마케팅 툴, 뭐 커뮤니티, 뭐 이런 것도 우리가 뭐 다 운영할 수가 있게 되는 거여서 어, 수익적으로도 꽤 메리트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우리가 하고 있는 것들 중에 지금 영상 자동화하는 게 있습니다. 어, 글로벌 진출을 위해서 그 영어나 일본어나 다국어로 이제 티티에스를 보유하고 있어서 영상 어, 이제 마케팅을 해주고 있고, 예, 그리고 지금은 이제 병원 쪽 마케팅 어, 이제 제품 하나 이제 팔월에는 시범 운영하고 구월부터 이제 본격 운영할 거고요. 어, 이제 많은 기업들이 시작을 하면 이제 마케팅이 어려울 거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회원 정보도 수집해야 되고, 어, 이메일도 보내야 되고, 뭐 카카오 이제 알림톡 같은 것도 연계해야 되고, 이게 다 비용을 내야 되거든요. 구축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이런 거, 이런 부분들 저희가 자체적으로 다 만들어서 어, 우리 쪽에서 그 시스템을 개발하게 되면 저렴하게 쓸 수 있게끔. 물론 이제 그렇게 하는 데가 이제 카페 이십사나, 카페 이십사나 뭐 아이엠앱 같은 데가 있지만은 우리도 그렇게 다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쨌든 우리 쪽에서 외주 개발을 하게 되면 이제 서빙하는 비용을 많이 줄일 수가 있고, 마케팅도 우리 솔루션을 사용할 수가 있게 되고, 이걸 다 합쳐가지고 그 로월드 브이아이피라는 서비스를 만들긴 했어요. 이제 제가 구체적으로 우리 사이트에 등록하진 않았지만 월 비용만 계속되면 이제 계속 어, 유지보수랑 신규 개발이랑 어, 이런 마케팅이나 이런 자동화, 데이터베이스까지 에이아이까지 서빙 다 쓸 수 있는 어, 걸 어, 생각하고 있고요. 네, 이상입니다. 아무튼 뭐 조회수가 안 나와가지고 <laughs> 좋은 정보를 나누기보다는 대놓고 광고라도 하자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뭐 하실 얘기 있나요? 아무 얘기나 해보죠.
아무 얘기나요?
음, 음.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이 아키텍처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지금 원래는 자바를 공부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앞전 회사에서도 자바를 썼고 앞으로도 자바 플러스 Vue가 에스아이에는 좀 좋거든요.
원래는.
그래도 작은 회사는 React가 좀 인기가 좋고, 근데 지금은 제가 만든 프레임워크를 계속 만들어가고 있으신데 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음,
그리고 실제로 이제 우리 팀원, 팀 중에서 이제 React나 이쪽으로 가셨다가 이제 디아이가 없다 보니까 그쪽은 어, 너무 괴로워서 다시 넘어오신 분들도 많이 있고, 그리고 응용 프로그램까지 들어가고 이 응용 프로그램에 네이티브랑 연계하는 기술들은 어, 물론 제가 다음에 강의로 만들 거긴 합니다. 그래서 그런 그 강의도 좀 필요하시다면 자체 기술을 다 뭐 React로 구현하셨든 뭐 Vue로 구현하셨든 제이에스피로 구현하셨든 어떤 웹을 구현하셨든 네이티브의 기능과 이제 어, 통신하는 거는 제가 다음에 수업을 하나 만들어서 어, 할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바 뭐 어쩌고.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어, 개발 공부를 시작할 때도 그렇고 취준 때도 그렇고 이제 처음 입사를 할 때도 그랬고 자바 스프링 쪽을 주로 했었는데 그때 약간 좀 사실 개발하는 친구들 사이에 좀 그런 인식들이 있었거든요. 약간 자바는 되게 뭔가 깊이 있는 언어이고 약간 유서가 깊은 되게 그런 기술력 있는 언어라는 그냥 인식이 있었던 반면에 이 자바스크립트 기반 같은 경우에는 뭔가 조금 안 좋은 인식들이 그 근거 없는 약간 인식들이 조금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그래서 약간 자바를 선택했던 이유도 있고 했는데 <clears throat> 이제 어찌됐든 어 Angular 쪽으로 진입을 하- 다시 하게 되고 그리고 백엔드 쪽도 스프링이 아니라 Nest.js 쪽으로 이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약간 이미 이 환경들이 어떻게 보면은 자바로는 커버가 안 되는 환경들이 너무 많이 보이는 거예요. 사실 자바는 자바로만 한다고 했을 때 진짜 딱 서버 쪽 로직 그 정도만 사실 가능하고 뭔가 그래픽적인 부분들을 커버하기는 불가능하다라는 생각도 있었고 그래서 결국에는 Vue도 제이에스 기반의 프레임워크잖아요. 그래서 약간 예전에 제이에스를 기피했던 내가 너무 근거 없는 그런 소문을 믿고 약간 안 좋은 인식을 가지고 있었구나 싶었고 그리고 이제 Angular 쪽으로 넘어오고 이제 Electron 기반이나 약간 그런 범용성 같은 것들을 확인, 확인을 하면서 약간 넘어오길 되게 잘했다 싶었어요. 약간 Vue.js도 처음에 배우긴 되게 쉬웠는데 뭔가 막 체계적이다까지는 잘 모르겠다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Angular 쪽 이제 해보다 보니까 뭐 가드라든지 auth guard라든지 아니면 뭐 라우터 처리하는 것도 그렇고 뭐 그 디아이 말씀하신 것도 그렇고 너무 체계가 잘 잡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약간 멀티 디바이스에서도 이게 커버가 다, 다 되고 해버리니까 이거를 굳이 다른 프레임워크나 언어를 사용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되게 뛰어나다 싶은 것들을 직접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는 약간 자바 주종자였지만 지금은 약간 거의 Angular 주종, <laughs> 주종자라고 할 정도로 많이 저의 개발 쪽이 많이 스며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clears throat> 근데 저는 사실 자바 잘해요. 그, 그 이 년간 그 엘지 씨엔에스랑 케이비 지주사랑 <clears throat> 그 에프씨씨 챗봇이라는 그 게 있었거든요. 그 백엔드가 자바로 되어 있고, 근데 프론트는 그냥 pure 에이치티엠엘이었었는데 제이에스피였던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 이 년간 못 만들어내가지고 망할 뻔한 프로젝트였어요. 자바로 되어 있네. 자바 스프링으로 되어 있네. 제가 가가지고 두 달 만에 멀티 모듈로 해가지고 계열사별로 챗봇 다 쪼개는 거랑 다 새로 만들어 성공시켰거든요.
어, 그러니까 자바의 문제는 뭐냐면은 이 Maven이나 Gradle을 이제 이게 터, 그 명령어라는 걸 사람들 잘 몰라요. 그래서 이 툴 의존성이 너무 높아요. 그 이이라고 이클립스라는 게 있거든요. 이클립스도 그렇고 그 다음에 그 자바 하시는 분들이 그 많이 쓰는 툴이 있거든요. 비싼 거 몇십만 원 내고 하는 거.
IntelliJ.
IntelliJ 같은 거. 그러니까 툴이 없으면 이걸 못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작동 원리를 모르니까.
약간 그게 처음에 배울 때 좀 허들이긴 했어요. 스프링 배울 때 그 의존성 같은 것도 직접 관리를 하고 해줘야 되다 보니까 처음 공부한 입장에서 이게 그냥 프로젝트 띄우기만 하는데 되게 오랜 약간 시행착오가 필요한 수준으로 약간 뭔가 툴 의존도라든지 의존성 주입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약간 자유로운 느낌은 확실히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자바 쓰는 버전들을 보면 지금도 자바가 되게 최신 버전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결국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버전을 보면 일 점 팔 버전인가? 되게 오래, 오래된 그 버전의 안정성이란 이유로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게 좀 제일 그냥 개인적으로 자바에 실망했던 제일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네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지금 채, 새로운 트렌드를 받아들이기 어려운 게 그쪽이란 말이에요. 예전엔 그 개발 인력을 양산하다 보니까 그냥 어, 미들웨어 의존이 가장 높았고, 그러니까 이 전자표준 프레임워크라는 게 우리나라 기술력을 다 떨어뜨려 놨단 말이에요. 그 자바 이렇게 한 오 년 차, 막 십 년 차 이런 사람은 그러니까 이제 RESTful도 이제 그럼 미드, 미들웨어를 사, 사용하지 않고서는 잘 연결 못 하더라고요. 요즘은 에이아이가 있어가지고 그냥 물어봐서 잘 하실 것 같긴 한데 정말 기초적인, 기초 중에 기초도 잘 못하는 시니어들이 많다, 자바 쪽에는. 이제 물론 이제 그거는 생태적인 거예요. 디비를 잘해야 되는 거니까 query문 짜고 이게 뭐 메인이지 뭘 개발 언어를 하는 게 또 메인이 아니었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피에이치피나 이런 거는 거의 스크립트 언어에 가까운데 이런 거 하시다가 이제 그 객체지향 언어인 자바를 하게 되면 뭔가 있어 보이죠. 음, 그렇지만 음, 다 똑바로 쓰는 사람 잘 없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닷넷을 하고 응용 프로그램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 component communication이라는 개념도 워낙 높았고 엠브이씨, 엠브이브이엠 뭐 이런 어떤 패턴들 자체도 다양하게 우리는 써야 됐기 때문에 이 원리를 작동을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어, 자바만 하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이 패턴 자체에 대해서 이해를 잘 못해요. 코드가 어디에 있어야 되고 서비스는 어디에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 그러니까 정말 단순한 이 그 사람 실수가 많이 일어나는 일을 반복하고 있다. 어, 그냥 중계 역할만 하는데 디비와 프론트 사이에 중계 역할만 하는데 거기에 value object라 해가지고 그거 아래 리, literal 값 맨날 깨져가지고 <laughs> 런타임에서 오류 나고 네, 이런 식의 어떤 단순한 일을 하는 사람들을 가장 많이 양성한 게 저는 자바라고 생각을 해요. 음.
뭐 사실 물론 이제 자바를 보고 닷넷이 나왔긴 했- 했지만은 어, 그냥 그걸 이제 비난하는 건 아니지만 이런 분들이 이제 single page application으로 넘어가면 좀 어렵다. 왜냐면 이게 single page application은 응용 프로그램에 가깝거든요. 그러니까 웹에서 엑셀 같은 걸 만든다든지 뭐 웹 기반의 어떤 응용 프로그램을 만드는 게 이제 single page application이란 말이에요. 우리 응- 응용 프로그램이 싱글 페이지예요. 멀티 페이지라는 건 다른 페이지에 가서 매번 새로 고침이 돼서 이제 postback을 일으켜가지고 서버 사이드에서 렌더링을 해서 분산 처리를 해서 다 그려오는 거라서 메모리 개념도 몰라도 되죠. 또 자바는 garbage collector가 있어가지고 또 새로 고침하니까 뭐 다 초기화 되니까 별 문제가 없었겠죠. 근데 이렇게 어 좀 화면에 오래 띄워두고 어떤 기능성을 처리하게 되면 메모리가 다 터져나간단 말이에요. 그 linked hash map이라는 게 있는데 거기서 항상 클리어를 시켜줘야 돼요. 항상 객체를 생성하면서 초기화를 시켜주는 게 있는데 이제 그런 습관들이 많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버그도 많이 만들어내고 이 응용 공학적인 걸 잘 모르게 만드는 것들이 조금 있다. 단순히 미들웨어 의존이 너무 높고 씨알유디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분들은 사실상 지금 시대에 넘어오기는 어렵죠. 음. 에이아이한테 어떤 지시를 하려고 해도 어떤 에이아이보다는 좀 뛰어나야 이렇게 고차원적인 추상화가 돼야 이 지시가 가능한데 그게 아니고 그냥 시키는 것만 부분적으로만 에이아이한테 해달라고 해달라고 한들 이 전체 틀이 잘못되어 있으면은 될 방법도 없고 어, 기획자가 됐든 누가 됐든 전문가들이 아니다 보니까 그 현업에만 있었지 전문가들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이제 그런 조직이 있으면서 성장함이 없다, 답답함을 느낀다가 요즘 어, 많은 개발자들의 어, 심정이 아닐까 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우리도 사실 후발주자인데 창업한 지 일 년도 안 됐지만 어, 이렇게 외주도 받아올 수 있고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런 아키텍처를 짤 수 있기 때문이에요. 어려운 걸 해낼 수가 있기 때문이고 어, 그리고 누구보다 비용을 저렴하게 할 수가 있죠. 뭐 오분의 일 가격, 뭐 삼분의 일 가격 이렇게 저희가 해낼 수가 있는 게 이런 그 글로벌에서 가는 그 큰 흐름의 어떤 빅 테크들이 어려움을 해결해 나가면서 가는 거를 잘 따라가고 있고 어, 이런 부분을 잘 활용하고 있어서 우리 같은 경우는 해외 외주도 할 거란 말이에요. 이제 내년부터는. 왜냐하면 해외에서 원하는 것들을 우리는 오히려 해외가 더 잘 맞을 수 있는 조직이에요. 국내 조직하고는 좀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좀 동상이몽 같은 좀 느낌으로 지금 과거에 머물러 있는 이, 이 자바 공화국 이거 큰일 났죠. 아무튼 뭐 외주 개발은 로월드소프트다. 감사합니다.